종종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요, 고양이가 이렇게 무섭게 구는 걸 처음 본다고 하십니다. 또 고양이가 하악질하는 것조차도 처음 본다고 하십니다. 수의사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것이 아니냐고 하기도 하시고요. 또 우리가 고양이를 아프게 하거나 막대해서 그렇다는 오해를 하기도 하십니다. 한없이 얌전하고 착하기만 하던 내 고양이가 왜 병원에 와서 이렇게 무섭게 돌변을 하는 걸까요? 자, 오늘은요, 고양이가 병원에 도착하면은요, 왜 이렇게 긴장하고 겁을 먹으며 또한 싸나워지는 이유인 트리거 스테킹이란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하고 얌전한 저 같은 사람도요, 이성을 잃고 폭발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사람은 누구나요, 갑자기 별거 아닌 일로도 이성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감정의 홍수를 겪으며 당장 이 감정을 쏟아서 풀어버리지 못하면은요, 미칠 것 같은, 정말 죽을 것 같은 이런 상황을요, 우리 사람도 종종 겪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트리거 스테킹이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이런 상황은요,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올 때 주로 벌어집니다. 처음에는요, 기분 좋게 출근하려다 보니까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 있고요. 출근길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막히게 되고요. 누군가 무리하게 새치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아침마다 항상 주문하는 커피는 식어서 내 텀블러에 담기기도 하고요. 출근했더니 직원들은 지각을 합니다. 어제 치료했던 아이는 상태가 안 좋다고 연락이 오고요. 또 응급으로 타 병원에 레퍼를 보냈던 아이는요, 또 사망했다고 연락이 옵니다. 주문한 약품은요, 제때 도착을 못하고 일부는 누락된 채로 오기도 합니다. 급하게 필요한 검사에 검사 장비는 오류가 나기도 하고요. 또 서두르다가 고양이에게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이 정도 상황이라면은요, 다른 작은 일로도 충분히 감정이 폭발하지 않을까요? 안 좋은 일이 연달아 발생하며요, 스트레스 수치를 차곡차곡 차곡 높여가다가 마지막 이벤트에 스트레스 임계점에 도달하여 감정이 폭발하는 것, 즉 점진적인 스트레스 증가 상황을요, 트리거 스테킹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고양이는 병원까지 오면서 어떤 트리거 스테킹 과정을 겪었을까요? 우선 집에서는요, 평소 편안하고 침착하며 느긋한 고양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기에 걸리거나 방광염 등의 질병으로 스트레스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통증은 스트레스를 오르게 하니까요. 병원에 데려가야지 마음먹은 집사는요, 고양이를 캐리어 안에 넣으려고 합니다. 캐리어를 보는 순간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느끼며 2차적으로 트리거 스테킹이 이루어집니다. 그 후 고양이를 잡는 과정에서 고양이는 통제력의 상실과 공포를 느끼며 다시 스트레스를 받으며 스트레스 중첩을 3차로 겪게 됩니다. 케이지에 강제로 갇힌 후에는요, 도주 불가에 의한 공포로 인해 4차 트리거 스테킹을 겪으며 그 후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5차로 이동에 의한 스트레스를 다시 한번 겪게 됩니다. 그 후에 병원에 도착하면은요, 특유의 병원 냄새와 다른 고양이 냄새, 그리고 그 냄새에 따른 안 좋은 기억들이 막 떠오르게 되며 공포심에 의해서 여섯 번째로 트리거 스테킹을 겪게 됩니다. 케이지 자체가요, 고양이를 꺼내기 힘든 형태라면은요, 고양이를 꺼내기 위해서 끄집어내려고 막 힘을 쓰게 되고요. 이때 고양이는요, 일곱 번째로 스트레스를 중첩하게 되고요. 이쯤 되면은요, 사실 아무리 얌전하고 착한 고양이라도 케이지 밖에서 내 얼굴을 보는 순간 넌 뭐야 이 새끼야 이러면서 정말 하악질과 이빨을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이 고양이가 병원까지 오는 동안 차곡차곡 차곡 쌓인 스트레스가 내 진료 테이블이나 혹은 나를 쳐다보는 순간 임계점에 도달하여 감정이 터져나오는, 즉 트리거 스테킹인 것입니다. 이런 스트레스 임계점에 도달하여 병원에 도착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병원까지의 여정을 덜 스트레스 받고 덜 힘들게 오게 하려면요, 또 고양이도 집사도 또 우리 수의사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미 스트레스를 받을 대로 받아서 감정이 충분히 임계점까지 쌓여서 왔다면은요, 즉 스트레스가 임계점에 도달하여 병원에 도착했다면은요, 사실상 이때부터는 병원에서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이미 없습니다. 이때는 20년차 수의사인 저의 현란한 핸들링도, 피어 프리 훈련을 받은 저의 능숙한 테크니션들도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늦은 거죠. 자, 유일한 방법은요, 여러분이 집에서부터 고양이가 받는 스트레스를 조금씩 각 단계별로 경감시켜주는 것입니다. 즉 트리거 스테킹을 조금이라도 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캐리어를 꺼내서 다짜고짜 바로 집어넣지 마시고요, 충분히 크고 아늑하며 익숙한 캐리어를 하루 전날부터 거실에 꺼내놓는 겁니다. 캐리어에는 평소 사용하던 담요나 타월을 깔아놓습니다. 출발 2시간 전에는요, 상태에 따라 미리 처방받은 항불안제를 먹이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캐리어의 상부는요, 큰 소리 없이 부드럽게 지퍼로 열리는 튼튼한 슬리피 포드 같은 캐리어에 고양이와 충분히 좋은 시간을 보내다가 천천히 넣습니다. 이동 중에는요, 캐리어 전체를 커다란 타올로 덮어서 밖을 못 보게 합니다. 병원에는요, 미리 전화를 해서 진료 예약한 후에 출발하시고요, 병원에 도착한 후에는요, 낯선 강아지에 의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대기 없이 바로 고양이 진료 공간으로 이동을 합니다. 수의사는 조용한 목소리로 캐리어에 꺼내기 전에 충분한 문진을 한 후 진료 계획을 미리 잡아놓습니다. 만약 특별한 검사 없이 주사 처방 정도만 필요하다면은요, 캐리어에서 꺼내지 않고 캐리어 위만 열어서 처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만약 고양이를 캐리어 밖으로 꺼내야 한다면은요, 한 번에 부드럽게 꺼내서 바로 필요한 검사나 처치를 진행하고요, 고양이의 스트레스가 임계점에 도달하기 전에 캐리어에 다시 넣어줍니다. 이 모든 처치나 치료 과정을요, 고양이의 스트레스 임계점에 도달하기 전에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우왕좌왕하거나 힘으로 핸들링하거나 공포심을 유발한다면은요, 순식간에 고양이는요, 스트레스 임계점에 도달하여 감정의 폭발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이후에는요, 진료나 검사는 거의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왜 착하고 얌전한 내 고양이가 병원에서는 그렇게 싸나워지는지 이제 이해가 좀 가셨나요? 고양이가 싸나운 거는요, 병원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사실은 병원까지 오는 과정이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나 우리 사람에서 감정의 폭발을 유발하는 트리거 스테킹이란 것에 대해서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